근데 어차피 선택은 너희가 하는 거니까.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오케이? 요걸 언제 했냐면 중학교 일 학년 때 했던 내용이다. 점하고 직선 사이 거리를 약속을 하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약속할까? <laughs> 이렇게 약속할까? 졸라 많잖아, 맞지? 그래서 어떻게 중이 때 있냐면 이 점에서 직선의 수선의 발이라고 들어봤지, 맞지? 오케이? 요거를 distance에서 약자 D라고 약속을 할 거야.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최단거리. 맞지? 이렇게 그어보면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되니까, 맞지? 요것도 빗변이니까 제일 짧은 거리는 이렇게 약속을 한다. 알겠니? 그래서 그 구하는 식은 외워야 된다. 알겠지? 과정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두 개만 외우면 된다. 크게 보면 수직, 기울기 곱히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뭐다? 이 공식. 이 뒤에 부분은 어떤 특징을 가지냐면 웬만하면 그렇게 해서 특강을 해서 시키는 이유가 뭐냐면 한 번을 받아야 이게 뒤가 좀 여유롭게 진행이 돼. 이게 완전히 기말 범위라서 그렇게 잡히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지나고 나서 이야기지만 이 학기 때는 어떻게 했어? 여름 방학 때. 칠월이 방학이 되면 칠월 한 이십 일날 방학하거든. 어수선하지? 애들도 공부 안 하겠지, 맞지? 맞지? 그럼 벌써 얼마니? 칠월 말이지. 칠월 말이야. 공부를 또 거의 안 하겠지. 맞지? 그런데 칠월 말에서 팔월 초 뭐하니 전부 다? 휴가. 어? 그래 팔월 말 이십 일경에 개학. 그래서 이 학기 수학이 붕 뜨는 현상이 많아져. 알겠지? 그래서 님들은 정리만 잘하면 굉장히 큰 무기가 될 수 있다. 알겠니? 응. D를 어떻게 했냐면 일반형으로 바꿔야 돼, 반드시. 그러면서 는 영꼴로 요 모양으로 직선을 반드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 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이라 할 때, 어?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유도과정 책에도 있어. 그게 지금 우리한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다가 a제곱, b제곱 직선의 x계수, y계수를 제곱해주고 루트 씌워줘. 알겠니? 뭘 하면 외우라고. <laughs> 알겠지? 그런 다음에 요 점을 여기다, 요 점을 y에다 대입해주면 돼. a, x 원, b의 와이 원 더하기 c. 다시 는 영꼴로 반드시 만들어준 다음에, 오케이?
X의 계수, Y의 계수를 제곱해서 루트를 씌운다. 그런 다음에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니까 이 점을, 심지어 고이들, 이과들도 이 공식을 모르는 친구들이 꽤 있어, 지나고 나서. 알겠니? 그래서 이걸 절대 잊지 말아야 되는 식들이야. 이 점을 여기 X자리, Y자리에 대입해주면 돼. 그런 다음에 C를 그대로 더해주면 돼. 이걸 안 넘기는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부호가 달라지겠지, 맞지? 그러면 안 돼. 그런 다음에 야, 대구에서 서울까지 거리를 마이너스 삼백칠십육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이야기 안 하잖아, 맞지? 거리는 양수로 해야 되겠지, 맞지? 얘는 음수가 될 수가 없지. 그래서 절대값을 해주는 거를 거리로 우리가 약속을 해줘버려. 알겠니? 오케이? 이게 점과 직선 사이 거리야. 요거만 해주면 이제 끝이 나. 알겠지? 근데 이래 생각을 해봐. 이게, 이게 지금 기말 범위가 이제 직선까지거든. 어, 그 막 이래 이래 끝나니까 뒤에 부분은 허지부지 되는 거고. 그 다음 이 학기에 중간고사 범위가 원이 들어가, 원. 이 다음 단계. 어, 그게 이제 여름방학 그때 진행이 되는 거지. 붕 뜨진단 말이야, 여름방학. 알겠지? 오케이? 자, 문제 바로 갈게. 필수예제 십사 번. 연습 삼아 한 개만 좀 하자. 자, 이라고 나와있지, 맞지? 제일 먼저 보면서 봐. 뭐다? 일반형으로 만들어야 되겠지. 그 분수꼴이 싫으니까 사를 곱해보면 사 와이 빼기 삼 엑스 빼기 이 케이는 영 되겠지. 맞지? 그런 다음에 x의 계수와 y의 계수를 제곱해서 루트를 씌워주지. 비교하면서. 맞지? 그럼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봐라. 삼, 사지. 피타고라스 수가 생각나지? 삼 대 사 대 오. 삼, 삼, 구, 사, 사, 십육 하니까 루트 이십오가 되니까 바로 그냥 삼 대 사 대 오라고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분모는 오가 되는 거야. 오케이? Y 자리에 삼을 대입하니까 십이, X 자리에 이를 대입하니까 육, 마이너스 이 케이의 절대값 했는 것이 이가 되니까 오를 없애주면 여기가 바로 십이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육 마이너스 이 케이 했는 것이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니까 K가 계산할 수 있겠지. 절대값 벗기고 플러스 마이너스 해주니까.
되겠니? 따라오니? 다시 는 영꼴로 만들어주라 그랬지, 맞지? 그 다음에 x의 계수 제곱, y의 계수 제곱 해주면 루트 씌운다. 그게 분모지, 맞지? 근데 삼 대 사 대 오가 적용되니까 분모는 바로 오 해주면 되겠고, 이제 x자리에 그 점의 좌표를 다 대입하면 되겠지, 맞지? y에다. 그런 다음에 절대값. 절대값이 십이잖아, 맞지? 그럼 될 수 있는 게 절대값 벗기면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될 수 있지, 맞지? 이거는 이 되지. A 빼기 b의 절대값이랑 b 빼기 a의 절대값이랑 같다는 거, 맞지? 근데 이게 또 루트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랑 루트 b 마이너스 a의 제곱과 같다는 거, 그것도 되지, 맞지? 그래, 그 정도까지 대주면 되겠고, 계산 안 할게. 다음 페이지. 이제 하나하나씩 간단간단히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뭐가 되겠냐면 이제 이렇게 된다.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물어보는 거야. 알겠니? 오케이? 평행하지 않으면 얘기할 수가 없어. 두 직선이 평행하지 않으면 거리를 논의할 수가 없어. 어디를 거리라고 말할래? 어디를 거리라고 말할래? 그래서 평행하니까 거리를 말할 수가 있어. 자, 이엑스 빼기 와이 오. 그 다음에 이엑스 빼기 와이 케이. 봐라. 기울기는 이, 기울기는 이가 되어서 평행할 때 말할 수 있어. 어떻게 하냐고? 여기서 현재야 거리 구하나? 여기서 거리 구하나? 거리는 항상 같겠지, 맞지? 제일 쉬운 점. 아무 점이나 택하면 돼. 다시 여기서 제일 쉬운 점 아무 점이나 택하면 돼. 얼마 택할래, 니는? 얼마 택할래? 위에 점. 영 콤마 오. 아무 점이나 하면 된다니까. 다시 처음으로 들어갈게. 이제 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있잖아. 이제 두 직선 사이 거리인데 평행하지 않으면 거리를 말할 수가 없다고. 그럼 여기서 거리를 구하나? 여기서 거리를 구하나? 어디에서 거리를 구하나 같다고. 그럼 여기 미지수가 있잖아, 맞지? 그러니까 여기를 택하는 것보다 여기에 아무 점이나 잡으라고. 영 같은 게 있으면 좋잖아, 맞지? 근데 여기 영 집으면 이분의 오 되잖아, 마이너스. 구질구질하잖아. 그래서 이걸 영 만들어 보니까 y가 오가 되겠지. 이해됐어? 그래서 어떻게 문제가 바뀌냐면 영, 오와 이엑스 빼기 y 더하기 k는 영과의 거리를 구한단 말이야. 이 거리가 이 루트 오라고 문제에서 나와 있을 것이고, 이, 이는 사, 일이니까 루트 오가 되겠지. 됐니? 루트 오가 되겠지. 그 다음 여기다 대입하면 영하고 오 되니까 마이너스 오 더하기 k 절대값 있는 거야. 어, 얘가 이 루트 오가 되겠지. 됐어요? 그러면 오, 오 되니까 얘가 십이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아까 전에 선생님 적었지? 맞지? 케이 마이너스 오 있는 것이 십이거나 마이너스 십일 수가 있겠지. 됐어요? 케이는 십오이거나 케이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맞지? 십오이거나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됐니? 다른 제약 조건이 없으면 이 둘 다가 답이 되는 거야. 됐어? 자, 이제 몇 페이지? 끝났다. 끝났다. 여기 발전 예제는 안 할 거야. 소개만 살짝 할 거야. 이백팔십팔 쪽 발전 십칠 번은 <laughs> 기억하면 좋겠지만 기억하는 친구들이 거의 없더라고. 오케이? 다음 시간에는 전체적으로 조금 정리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자꾸나. 삼각형 넓이 구하랬지, 맞지? 지금 점과 직선 사이 거리하잖아, 맞지? 맞지? 이 풀의 의도는 뭐냐면 삼각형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오케이? 있으면 어떻게 할 거냐면, 첫 번째, 선분 비씨를 지나는 직선을 구할 거야. 이 직선. 오케이?
두 번째, 선분 비씨의 길이를 구할 거야. 오케이? 세 번째, A와 선분 비씨를 지나는 직선 사이의 거리 D를 구할 거야. 다시 이 직선을 구할 거야. 두 점이 있으니까 직선을 많이 세울 수 있겠지. <laughs> 맞지? 그 다음에 또 뭐다? 여기까지 거리를 구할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뭐다? 점 A하고 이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할 거야. 됐습니까? 오케이? 이게 바로 여기서 이 나오는 이유가 된단 말이야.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여기가 바로 높이가 되기 때문에. 맞지? 이렇게 해서 삼각형 넓이를 구할 거야. 알겠니? 비씨 직선의 방정식 얼마? 일 빼기 빼기 삼 마이너스 사 빼기 빼기 이. 그러면 사분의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오케이? 그 다음에 지나는 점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 x 했는데 일 집어서 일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이분의 팔이 돼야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겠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팔이니까 사가 되잖아. 마이너스 사. 요걸 쓸 거야. 알겠지? 응. 그러면 비씨의 길이니까 비씨 일 빼기 빼기 삼이니까 얼마? 사, 사, 십육. 이 빼기 육, 육에 삼십육. 루트를 씌우니까 사십. 루트 오십이가 되겠네. 안녕, 안녕. 됐니? 오케이. 사, 사, 십육. 육, 육에 삼십육. 사십, 루트 오십이가 되겠지. 됐어요? 그러면 이 직선, 직선이니까 이 와이 더하기 삼 엑스 영. 됐어요? 자, 루트 오십이는 얼마? 끝에 두 자리가 사의 배수 맞지? 그러면 이 얼마? 십삼이 될 것이고 이는 사, 삼, 삼은 구 맞지? 루트 십삼분의 A점을 대입하지 맞지? A점을 대입하면 이, 삼은 육, 십 절대값이 되는 거니까 얘가 거리가 되겠지 맞지? 그 거리는 루트 십삼분의 얼마? 이십일이 되겠지. 됐니? 그러면 구하자. 삼각형 넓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십삼분의 이십일 곱하기 이 루트 십사 맞지? 십삼, 십사, 이, 이. 정답은 얼마? 이십일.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야.
알겠니? 왜 여기서 이게 나왔는지 그 원론적인 건 알고 있어야 돼. 알게? 근데 아까 전에 선생님 사선공식 기억하라 했던 건 기억나니? 어. 그래도 지독실이 아는데 사선공식이 뭐냐면 삼각형 세 점의 좌표를 할 때 넓이 구하는 공식이야. 그래서 그 밑에다 정리해 주는 것도 괜찮고 이래 편하단 말이야. 자, 이걸 알아두면 내가 이걸 보여주고 싶어요. 시험 칠 때 있잖아요. 그냥 이 문제가 내 예를 들어 나왔다 치자. 왜 등신처럼 이 짓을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 이 말이야. 시간 싸움이잖아, 맞지? 내신 시험 칠 때. 봐봐. 쉬운 점은 두 번 적어. 일, 마이너스 삼 순서 상관없어. 이, 오 적고 앞에 적었던 점을 한 번 더 적어줘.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서 적어줘. 이 되고 마이너스 십오 되고 마이너스 팔 해주고. 자, 이렇게 해서 곱해서 부호를 반대로 적어줘. 이렇게 곱해서는. 그 네가 내 입으로 찾아봐. 사, 삼, 십인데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 십이. 이는 사니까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 사. 오인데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절대값. 넓이니까 음수가 될 수 없으니까. 자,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이십삼, 마이너스 삼십오, 마이너스 삼십오에서 그러다면 마이너스 사십이. 그 정답은 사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십일. 그래. 야, 이렇게 하면 금방 나올 거 왜 이 짓거리 하냐 이 말이지. 수학은 단계가 많이 거치면 거칠수록 실수할 우려도 높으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사선공식. 그래서 알아두라 하는 거야. 언제일 때? 세 점의 좌표를 구할 때 이런 알겠니? 여기까지 진행하고 다음 시간에 그냥 가볍게 처음에서 이걸 한번 소개하면서 마무리 지을게. 끝!